성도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2022년 7월 30일 토요 새벽 말씀 함께 나누겠습니다. 함께 나누실 하나님 말씀은 고린도후서 12장 11절에서 21절까지입니다. 본문에서는 고린도 교회를 염려하며 어떻게 교회를 섬김으로 세워야 하는지에 대한 바울의 교훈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본문을 통해 교회는 오래 참음과 사랑으로 덕을 세우기를 힘써야 한다는 말씀 함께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첫째 묵상할 내용은 오래 참음으로 섬겨야 한다는 것입니다. 본문 11절에 보시면 내가 어리석은 자가 되었으나 너희가 억지로 시킨 것이니 나는 너희에게 칭찬을 받아야 마땅하노라. 내가 아무것도 아니나 지극히 크다는 사도들보다 조금도 부족하지 아니하니라 라고 하였습니다. 바울은 자신이 어리석은 자가 되었다고 했습니다. 그것은 자기를 자랑한 일 때문입니다. 바울은 자랑하는 것을 어리석은 일로 알고 있었습니다. 그런데도 자신을 자랑한 것은 고린도 교회 성도들 때문이었습니다. 고린도 교회 성도들은 자랑을 많이 하는 자는 더 많이 신뢰할 자로 여겼고 자랑하지 않는 자는 형편없는 자로 여겼습니다. 그 결과 그들에게 들어온 거짓 교사들이 자기 자랑하는 것을 보고 거기에 현혹되었고 거짓 교사들이 바울을 비난하는 말을 그대로 받아들였던 것입니다. 그러니 바울은 그런 수준의 자신을 맞추기 위해 억지로 자기 자랑을 했다는 것입니다. 그렇게 해서라도 고린도 교회를 거짓 교사들의 미혹에서 건져내고 성도들을 바로 세우고 싶었던 것입니다. 바울은 교회를 바로 세우기 위해 자신이 어리석다고 여기는 일도 마다하지 않았습니다. 본문 12절 보시면 사도의 표가 된 것은 내가 너희 가운데서 모든 참음과 표적과 기사와 능력을 행한 것이라 라고 하였습니다. 바울은 자신이 사도라는 표를 받은 것은 고린도 교회 가운데서 행한 모든 참음, 또 표적과 기적과 능력이라 하였습니다. 그 말은 만약 바울이 참 사도가 아니라면 그는 고린도에서 그렇게 오랫도록 참지 않았을 것이고 또한 그로부터 아무런 표적이나 기적이나 능력도 나타나지 않았을 것이다 라는 것입니다. 교회를 세우는 참사역자는 오래 참습니다. 도중에 포기하지 않습니다. 그리고 그런 자를 통해 교회 안의 역사가 나타나는 것입니다.
본문 13절에 보시면 내 자신이 너희에게 폐를 끼치지 아니한 일밖에 다른 교회보다 부족하게 한 것이 무엇이 있느냐? 너희는 나의 이 공평하지 못한 것을 용서하라라고 하였습니다. 여기서 바울이 자신을 공평하지 못하다고 용서하라라고 한 것은 실상은 그 반대를 말하기 위함입니다. 바울은 고린도 교회 성도들의 영적 성장을 위해 그들에게 어떤 비용도 받지 않았습니다. 그 대신 필요한 비용은 마게도냐 교회로부터 받았습니다. 그런데 고린도 교회 거짓 교사들은 이런 모습을 바울이 참 사도가 아니라서 스스로 비용을 받지 않는 거라고 곡해하고, 또한 고린도 교회에서만 비용을 받지 않는 것은 바울이 불공평하다라는 것을 보여준다고 억지로 주장했던 것입니다. 바울이 고린도 교회로부터 받는 이 모든 오해들, 사역자의 마음을 낙심되게 만드는 겁니다. 자신이 행한 진심이 오해받아 욕을 먹고 비난을 듣고 나아가 불신하는 말들이 들릴 때에 사역자는 깊이 근심하고 위축될 수밖에 없습니다. 그런데 바울은 그럴지라도 여전히 포기하지 않고 있습니다. 그리고 적극적으로 자신의 진심을 밝혀 오해를 풀고 또한 그들을 향한 바울의 마음을 알리고 있습니다. 자, 이것이 주님의 일을 할 때 만나는 여러 어려움들 가운데 하나입니다. 나는 진심으로 행하지만 그것을 오해하여 욕을 먹고 이상한 말들이 들릴 수 있음을 알아야 합니다. 그것이 예수님이 가신 길이기도 합니다. 예수님은 백성을 소욕케 하는 자요, 또 바알세불의 종이라는 말도 듣지 않았습니까? 그런데 이런 오해가 있을 때 우리는 포기하지 말아야 합니다. 선을 행하다 낙심하지 말지니 때가 이르매 거두리라 하지 않았습니까? 저와 여러분께서 주님의 교회를 섬길 때 낙심하지 말고 끝까지 승리하게 되시기 바라겠습니다. 둘째로 묵상할 내용은 교회의 덕 세우기를 힘써야 한다는 것입니다. 본문 14절에 보시면 보라, 내가 이제 세 번째 너희에게 가기를 준비하였으나 너희에게 폐를 끼치지 아니하리라. 내가 구하는 것은 너희의 재물이 아니요 오직 너희니라. 어린아이가 부모를 위하여 재물을 저축하는 것이 아니요 부모가 어린아이를 위하여 하느니라 라고 하였습니다. 바울은 세 번째 고린도 교회를 방문할 일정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고린도 교회에 폐를 끼치지 아니할 거라고 분명히 밝혔습니다. 폐를 끼치지 않는다는 것, 그것은 일절 어떤 비용도 받지 않겠다라는 것을 의미합니다. 그러면서 바울이 구하는 것은 그들의 재물이 아니라 고린도 교회 성도들 그들이다라고 하였습니다. 이것은 마치 부모가 어린아이를 위해 재물을 저축하는 것과도 같다고 하였습니다.
바울은 지금까지 고린도 교회에서 자신이 비용을 받지 않는 것을 장황하게 이야기하고 있었습니다. 이것은 마치 바울이 고린도 교회에 관심을 가지고 있는 것이 재물인 것처럼 비춰질 수 있다는 것을 의식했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자신이 구하는 것은 오직 너희라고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즉 고린도 교회 성도 여러분의 믿음과 영적 성장, 이것이 바울의 최종적으로 바라는 것입니다. 라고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19절에 보시면은 이 모든 것은 너희의 덕을 세우기 위함이니라 라고 하였습니다. 이것이 교회를 섬기는 자들이 늘 기억하고 염두에 두어야 할 가르침입니다. 우리는 교회에서 맡은 부서를 따라 거기에 대한 이야기를 자주 할 수 있습니다. 재정 맡은 분들은 늘 돈 이야기 할 거고, 교육부에서 섬기는 분들은 늘 교육 이야기만 이야기할 거고, 예배 맡은 분들은 예배 이야기만 주로 할 겁니다. 그럴 때 우리가 주의해야 하는 것이 있습니다. 그것은 우리가 구하는 것이 무엇인가, 무엇을 위해 이 봉사를 하는가 하는 것입니다. 그것은 바로 교회의 덕입니다. 교회의 재정을 맡아 봉사하는 것도 교회의 덕을 위함이고, 봉사나 교육, 구제, 선교, 예배 이 모든 것들을 통해서 교회의 덕이 세워져야 합니다. 이것이 되어야 그 모든 섬김과 봉사의 의미가 있는 것입니다. 나는 열심히 한다고 섬기는데 나중에 뒤돌아보면 옆에 성도들 마음에 상처만 남기고 조금 더 덕스럽지 않았다면 그런 섬김과 봉사가 무슨 의미가 있겠습니까? 주님의 일은 교회의 덕을 세우도록 해야 합니다. 이를 위해서 말과 행동을 조심하며 겸손히 성령의 도움을 구해야 합니다. 본문 20절 보시면 내가 갈 때 너희를 내가 원하는 것과 같이 보지 못하고 또 내가 너희에게 너희가 원하지 않는 것과 같이 보일까 두려워하며 또 다툼과 시기와 분냉과 당짓는 것과 비방과 수군거림과 거만함과 혼란이 있을까 두려워하고 라고 하였습니다. 여기서 바울은 고린도 교회를 방문할 일정을 앞에 두고 혹 그곳에 갔을 때 그들 안에 회개하지 않고 남아있는 죄악상 때문에 바울이 원치 않는 것을 보게 되지 않을까 두렵다고 경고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 말은 무엇입니까? 고린도 교회 안에 아직도 회개하지 않은 자들은 바울이 도착해서 책망받을 수 있으니 그 전에 회개하라 라는 메시지이기도 합니다. 바울은 고린도 교회 안에 있는 죄악상을 모른 채 하지 않고 그러나 그것을 완곡하게 말하고 있습니다. 로마서 14장 19절에 보시면 그러므로 우리가 화평의 일과 서로 덕을 세우는 일을 힘쓰나니 라고 하였습니다.
우리는 어떻게 덕을 세울 수 있습니까? 이를 위해서는 사랑으로 행해야 합니다. 바울은 사도권에 대한 이야기할 때도 부모가 자녀를 위하는 마음으로 행한다 하였고, 또 그들 안의 죄를 지적할 때도 나는 이러이러한 모습을 보게 될까 두렵다라며 온건하지만 또 단호하게 말하고 있습니다. 이런 바울을 본받아 저와 여러분이 교회를 섬기되 덕을 세우는 자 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말씀을 정리하겠습니다. 우리가 교회에서 주님의 일을 섬길 때 오래 참되 덕을 세우기를 힘써야 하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주님의 일을 할 때에 여러 오해와 어려움들이 있을지라도 저에게 주님을 닮아 오래 참으며 낙심하지 않게 하여 주시고 또한 사랑으로 덕을 세우기를 힘쓰는 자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오늘도 주 안에서 승리하는 하루 되시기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